자, 지금 현재 학교 다니고 있죠. 중학생이죠. 맞아요?
네.
어. 근데 주- 학교를 다니면 학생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린 마음에 소년 같은 마음으로 뭐 좋아하는 여자친구라든지 아니면 뭐 마음에 드는 여자친구가 있나요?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에는 일단은 여자애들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예뻐?
예쁘진 않아서.
안 예뻐서?
아이, 장난이고. 그냥 예쁜 애들도 있죠. 있는데 몇 번이냐고요?
몇, 몇 반, 몇, 몇 반이에요? 어.
<laughs> 너무 사실 좀 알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잠시만. 어, 몇 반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저는, 아니, 저는 근데 이렇게 막 좋아하거나 그런 일은 솔직히 약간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에 애들이 못생겨서 싫다는 거지, 이거.
반의 애들이요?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니고.
그 누가 좋아해?
아, 마음에 드는 사람이요?
마음에 드는 사람 있어? 응.
아니, 드는 사람은 없어요.
한 명도 없어? 그럼 다른 반은?
다른 반이요?
응.
다른 반? 다른 반 애들은, 다른 반 애들은 뭐, 다 막 각자 뭐 매력 있고 막 그렇지만,
본인 뭐 짝사랑이라든지 뭐 좋아하던 사람이 없어요, 진짜로? 엄마 빼고?
엄마, 엄마는 짝사랑하지 않았어.
엄마 짝사랑하잖아?
엄마는 짝사랑해요.
엄마가 짝사랑하지, 엄마가 너를.
아, 저를 왜 짝사랑해요?
어휴, 엄마의 사랑은 원래 아들 사랑이에요.
막, 막내를 사랑하죠.
막내를 사랑하나? 아, 그런가요?
저는 그냥 뭐 나가리죠.
버려졌구나. 어, 다리 밑에서 버려졌어. 뭐, 얘기 듣기로는 학생이니까 뭐 학원도 안 다닌다고 들었는데 공부는 좀 잘하나요?
네. 아, 공부 제가 많이, 많이 잘하거나 그러진 않, 않는데, 그래도 반에서 약간 평균, 평균보단 잘하고 해서.
평균이, 평균이라면 몇 등이야, 많이?
평균이요? 평균 그래도 십 등 안에 들면,
십 등 안에 들어간다고? 팔 등 아니었어? 또 십 등으로 바뀌었어?
아, 십 등 안에 들어가면 반 평균이었어요.
안에 들어간다고? 어, 나는 내가 어렸을 때는 내가 마흔일곱 명 중에서 내가 사십삼 명이었, 사십삼 등이었는데, 그럼 난 뭐야?
평균보다 약간 떨어지고,
뭐야, 이 그분은 <laughs> 잘하는 거지, 그게.
약간 평균보다 떨어지고.
아, 그리고 예전에 우리 시합 나갔을 때 기억나죠?
네,
예, 본인 집에다 바래다 주려고 그랬는데, 어, 왜 집을 못 찾았던 거예요?
네.
뭐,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옆으로 갔다 계속 얘기했잖아.
아니, 저는 그렇게 안 한 거고, 약간 국보형이 그렇게 했지요.
국보형이에 있어?
국보형이 했고, 저는 그냥, 그냥 어딘지 모르, 여기가 어디예요? 이런 말만 했죠.
그 집 주소가 뭐예요?
그건 몰라요.
에이, 씨.
아예 집 주소는 테, 텔포름이에요.
집 이름이 뭐야, 집 이름이? 테리폴 맞아? 몇 동 몇 호?
맨 끝에 있는.
거봐, 또 몰라. 에이.
아니, 아니, 그거를 누가, 누가 외우고 다녀요.
나 왜 다녀?
그거, 그거 외울 바에 약간 영어 단어.
나 매수하고 구단지. 왜 또,
그, 그거 외울 바에 약간 영어 단어를 더 외워.
아, 공부를 한다. 집을 못 찾고 공부를 하겠다.
<laughs> 집 가는 길은 뭐, 한 길밖에 없으니까.
자, 아니, 복싱을 한 지 좀 몇 개월 됐죠?
개월?
육 개월 됐어요?
네.
어, 이 복싱하면서 좀 달라진 거라든지 일상에서 나에게 변화된 모습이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제가 약간 자신감이 많이 없었거든요. 처음에 복싱 안 했던, 안 했을 때는. 뭐라, 약간 손 드는 것도 제가 완전 아이여서 손 드는 것도 완전 약간 되게 떨리고 막 화장실 가겠다는 말도 잘 못하고 약간 그랬는데 운동을 하고 나서 많이 약간 활동적으로 변해가지고 약간 아이에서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자신 있게 말하고 발표할 때도 그냥 또 자신 있게 내 마음 말하고 약간 친구들이랑 있을 때도 좀 더 저를 표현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좀 더 활발해지고 저 약간 밝아진 것 같아요.
이거 누구 때문이야?
관장님.
그렇지? 아, 그리고 애들한테 들은 거야. 본인 동생들한테. 어, 화가 나, 진짜 화가 엄청 많이 나면은 인형을 던진다는 소리가 있는데, 왜 하필이면 인형이야?
아, 아, 저요? 저 일단은 제가 화를 제가 화를 많이 내거나 그래도 화를 많이 내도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많이 위험, 위험한 약간 뒤를 생각해요. 아무리 화가 나도 약간 뒤에를 생각해요. 뒷감당이 가능한가 내가.
엄마가 많이 때리는구나.
아니 때리진 않는데 아니
아빠가 때려? 어, 동생이 때려, 동생이?
동생이 왜
아, 동생. <laughs>
아니 제가 약간 뒷감당을 해, 뒷감당을 상상해요. 약간 자체로 이 컵을 던지면은 이거는 던지면 엄마가 좋아하는 컵인데 이걸 깨트리면은 내가 또, 또 이걸 사줘야 되거나 아니면은 또 엄마한테 미안하다, 엄마한테 이건 죄송하다 하니까 그나마 제일 뒷감당이 가능한 인형이 있어서 <laughs> 그걸 던진 거죠.
네가 돈이 어딨다고 사줘. 누구한테 던졌는데, 그걸?
그거요? 남동생한테 던졌습니다.
남동생이 맞고 뭐라 그랬어?
아무 말 없던데요.
아이,
<laughs> 그냥 어이없어하는 표정이어가지고.
나도 어이없다. 자, 앞으로 이제 복싱한 날이 이번 연도에서는 계속 할 것 같은데, 어, 앞으로의 뭐 마음 다짐이라든지 각오라든지, 또 앞으로 일상에서 어떻게 변할 것인지, 또 어떻게 커 나갈 것인지, 뭐 엄마 아빠한테도 그렇고, 뭐 이모한테도 그렇고, 동생, 뭐, 어, 동생들한테도 그렇고, 친구들한테도 그렇고, 어떤 그런 표현할 수 있는 마음 다짐 한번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아, 복싱을 하면서 이제 좀 더 약간 더 성숙해지고 좀 더 자라서 약간 듬직해지고 싶어요. 약간 이걸 하면서 자신감도 많이 생겨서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더 듬직해져서 애들이 그래도 엄마도 잠깐 약간 맡길 수 있는 제가 약간 그런 든든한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어, 그럼 이제 든든한 심딩으로 그냥. 든, 든든한 딩이.
<laughs> 든든하게, 든든하게 할게요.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여태까지 인터뷰를, 어, 말해주셔서.
네, 관장님, 아, 사랑합니다.